저 view가 좀 높긴 한데.
숑숑 오롱숑숑숑숑숑숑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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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쫙 집어넣고, 아, 이제 마술이기 때문에 예, 마법의 가루가 필요합니다.
아니요, 달걀이잖아요.
마법의 가루는 어, 우리 주변에 어디서나 구할 수 있어요. 마법의 가루잖아요. 여기 잡, 잡아가지고 여기 딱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뿌려주면은 와, 손수건이 사라집니다.
달걀인, 달걀 안에 넣는 거잖아요. 달걀, 달걀.
다시 한번 이렇게 가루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숑숑숑숑 뿌려주면 손수건이 다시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잖아요.
아, 다, 좀, 좀 더 신기하게 해볼게요.
달걀이잖아요.
다시 해볼게요. 끝까지 잘 밀어넣고
너무해요. 달걀이잖아요.
마법의 가루를 이렇게 잡아가고 뿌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죠. 사라집니다. 사라지고 계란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사라진 손수건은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마술입니다. <laughs> 자, 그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뭐 굉장히 쉬운 마술입니다. 일단 이 마술의 비밀은 여기. 와, 아침마당 나온 것 같네. 좋다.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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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이죠? 잘 보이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뭐 마술이 다 이딴 식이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자, 똑같이 생긴 손수건이 두 개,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구멍이 뚫려 있는 가짜 계란이 하나 필요한 거예요. 요 가짜 계란은 다이소 이런 데 가면 다 팔아요. 예. 다이소에 만약에 없으면 인터넷으로 사시면 됩니다. 배송비가 훨씬 많이 나와요. 이거 엄청 싸가지고. 자, 아무튼 요렇게, 요렇게 세 개가 준비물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세팅해야죠. 세팅. 세팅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손수건. 첫 번째 손수건을 대충 말아요.
이렇게 적당히 대충 말아가지고 여기 가짜 계란 있죠? 이 가짜 계란이랑 같이 마술사의 모자 혹은 여러분의 가방, 주머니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잘 넣어두세요. 잘 넣어 놓으시고, 자, 두 번째, 두 번째 손수건을 첫 번째랑 똑같이 대충 말아요. 이렇게 잘 말 필요 없어요. 그냥 적당히 대충 말아요. 구겨도 돼요. 자, 이렇게 적당히 만 다음에 첫 번째 손수건 옆에다가 이렇게 잘 두시면 돼요. 이렇게 잘 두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손수건이 두 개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첫, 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분리되게 잘 넣어 놓으셔야 돼요. 첫 번째 손수건을 딱 꺼냈는데 손수건이 두 개다. 그럼 망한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렇지 않게 잘 분리해서 넣어 두시고, 이제 준비가 다 끝났으니까 말만 잘하면 됩니다. 어, 엄청난 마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첫 번째 손수건을 꺼내요. 슉! 이렇게 첫 번째 손수건을 꺼낼 때 이렇게 가짜 계란을 같이 들고 나오는 거예요. 어, 같이, 같이 이렇게 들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봐도 안 보이죠? 밖에서 이렇게 봐도 안 보이죠? 그리고 적당히 잡아가지고 뭐 서로 계란이 살색이라서 이렇게 적당히 대충 흔들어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시고, 자, 손수건을 계란 안에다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망하는 거예요. 큰일 나요. 네. 손수건을 주먹 안에다 넣습니다 하면서 요 계란에 나 있는 구멍으로 이렇게 넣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네. 쭉쭉쭉쭉쭉쭉 그냥 끝까지 이렇게 하고 잘 집어서 넣으시고, 다 넣고 나면 이제 저는 이제 마술사라서 마법의 가루를 썼는데 우리 여러분들은 마법의 가루를 찾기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집에 있는 먼지라든지 어, 어, 숟가락, 젓가락 뭐든 상관없어요. 그냥 꺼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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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돼요. 하고 나면은 손수건이 사라지고 계란이 나타납니다 하면서 보여주면 되는데 이렇게 보여주면 망하는 거예요. 이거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뒤로 잘 돌려가지고 안 보이게 이렇게 잘 보여주시고, 사라진 손수건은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하면서 두 번째 손수건을 이렇게 꺼내주시면 끝나는 마술입니다. 굉장히 쉽죠? 제가 얘기했던 대로 엄청 쉽고 간단한 마술이니까 우리 어른들이 잘 기억하셨다가 집에 가셔서 애기랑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어우, 숨차. 마스크 쓰고 얘기하려니까 숨차다. 이게 사실 제가 여기 마술을 보여드리러 온 거지 이렇게 알려드리러 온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신기하게 끝내볼게요. 신기하게 요 마술로 끝내볼게요. 구멍 보이시죠? 잘 보세요. 구멍 없어집니다. 구멍이 없어질 거예요. 자, 손, 손에 아무것도 없죠? 구멍 보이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신호를 이렇게 삭삭 주면 구멍이 사라집니다. 어, 한 명 정도는 놀래야 되는데, 예, 맞아요. 뒤로 돌렸어요. 예, 아무도 안 놀래네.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와, 대박이다. 예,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는 걸 이렇게 돌린 거죠. 돌린 거. 근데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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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요. 갑니다. 손에 아무것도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one, two, three 신호를 푹 주면 구멍이 사라집니다. Thank you, thank you. 우리 이, 우리 어 우리 남자친구들은 이 지금 이게 마술이 이루어졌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구멍같이 보이겠지만 기분 탓입니다. 이거 구멍이 아니라고. 진짜예요. 잘 보세요.
자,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여기 계란은 진짜 계란입니다! 안 할 거야? 그럼 옆에 친구가 이렇게 여기다. 아, 너도 안 할 거야? 그래. 그러면은 네가 하자. 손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쫙 손만, 어, 나, 나오지 말고 손만, 손만, 손만 이렇게 쭉 여기다가 손만 쭉 손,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잘하고 있어. 어, 좀 더 격하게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 그리고 아저씨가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하나 둘 셋 하면은 살아나라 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잘했어. 빠세. 이렇게 신호를 주면은 롱룡이가 이렇게 살아난다고. 롱, 롱룡이 살아났다. 그 저기 엄청 네가 살렸으니까 너 줄게. 자, 너 롱룡이 갖고 저기 우리 친구는 처음부터 이렇게 아저씨한테 대답을 아주 잘해줘가지고 여기가 또 이제 아쿠아플라넷이잖아. 그래서 물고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놀래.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하나, 둘, 빵! 풀렸다. 예.
어떡해.